말 그대로 유전되는 암에 대해서 암 환자나 그 가족들에게 그 유전암에 대한 이해를 돕고 또 의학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클리닉입니다. 암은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생기는 노년기 질환인데요. 어, 암세포에는 다양한 유전자 이상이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일부가 암 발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암 유전자는 암세포 내에만 존재하고 다른 체내의 정상세포에서는 발견이 되지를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 자녀에게 대물림하지도 않는데요. 문제는 자녀에게 대물림되는 유전자입니다. 아, 전체 암 중에서 약 오 내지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되게 되겠는데, 어, 배아가 생성될 당시부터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런, 어, 체내 모든 세포가 정상세포까지도 이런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녀에게도 대물림을 하게 됩니다. 배아세포 돌연변이를 가지는 경우에 자녀에게 이런 돌연변이를 물려줄 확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나 됩니다. 그렇다고 유전자를 물려받은 자녀가 백 퍼센트 모두 암에 걸리는 것은 아니지만 유전자를 물려받지 않은 사람들보다는 훨씬 위험도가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물려주게 되는 암을 유전암이라고 간-, 간단하게 이야기합니다. 어, 가족 중에 두 명 이상이 동일한 암을 진단받았거나 본인이나 가족이 오십 세 이전에 암을 진단받은 경우 혹은 같은 사람에게서 두 가지 이상의 암이 발생된 경우에는 유전 상담이 필요합니다. 유전자 검사는 피검사로 할 수가 있는데요. 유전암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우선 전문의 상담을 받게 되고 전문의 상담을 통해서 필요한 유전자 검사를, 어, 시행하게 됩니다. 결과가 나오면 다시 한번 상담을 하는데요. 이제 추후에 내가 할 수 있는 의학적인 조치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이해를 하-, 도와주고, 그다음에 어떠한 의학적인, 어, 선택들이 나에게 최선인지 이런 선택을 도와줄 수 있도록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